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도 야외를 한번 나와봤는데요. 오늘은 새총을 쏘는 게 아니라 조금 재밌는 거? <laughs> 를 가지고 왔습니다. 짠. 무슨 봉을 하나 들고 나왔는지 궁금해 하실 분도 계시고 느낌이 오시겠지만, 네. 이건 봉이 아니고 블로우건입니다. 네, blowgun. 흔히 말하면 이제 원시인들이 사용하는 독침을 현대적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사실 이게 되게 간단합니다. 이 앞에 거랑 여기 뒤에 있는 튜브를 빼면 그냥 봉이에요. 원형 봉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건 만들긴 되게 간단합니다. 유튜브를 보면 그냥 PVC 파이프 잘라서 만드시는 분도 있고, 저도 한번 PVC 파이프를 잘라서 만들어 봤는데 잘 되긴 돼요. 근데 약간 조금 파이프가 잘 휜다고 해야 되나? 네. 파이프가 직선으로는 잘 안 되더라고요. 반듯하게. 그리고 내경도 좀 크고요. 그래서 좀 그리고 이 blowgun은 길수록 위력이 세다고 해요. 근데 플라스틱 PVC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길수록 약간 휘기 때문에 정확도가 떨어진다고 해야 될까? 아무래도 그래서 예전에 한번 구매를 했던 건데요. 이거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어디 사재로 구매를 했던 건데 지금도 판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오래돼 가지고. 훅스포츠라고 있는데 한번 검색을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여기 입을 대고 입 바람을 모아줄 수 있는 취부 부분하고, 정확한 명칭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조준점, 네, 이렇게 있는데, 근데 이거 사실 조준점은 그냥 참고만 하셔야지 해보시면 알겠지만 두 눈을 뜨게 되면 이게 두 개로 보이거든요. 한쪽 눈 떠도 그렇게 도움은 안 되고, 그냥 저 같은 경우에는 감각으로 쏩니다. 예. 그래서 쏘는 걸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이런 걸 주더라고요. 예, 이거는 이제 여러분 많이 아시는 꼬치, 대나무 꼬치 이쑤시개 긴 거, 그리고 이제 짧은 거, 그리고 쇠로 된 거. 네. 쇠로 된 거는 끝이 그렇게 뾰족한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사람한테는 절대 쏘면 안 되겠죠? 네. 이것도 새총과 마찬가지로 사람이나 동물한테 쏘시면 안 되고요. 네. 타인의 재산에 피해를 입히시면 안 되겠죠. 저같이 안전한 곳에서 취미로만 하시면 재밌습니다. 이것도. 네. 그래서 보시다시피 뒷부분에 이렇게 초록색이 달려 있는데 이 부분은 이제 바람을 불었을 때 잘 밀려 나가게 만들어져 있고, 네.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나선형 돌기가 살짝 있어서 회전력을 좀 추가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쏴보는 거라서 소개 한번 해드리려고 하는 거라 잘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쪽에 보시면 조그마한 박스를 하나 놨습니다. 네. 조그마한 박스를 나무로 한번 쏴보고 쇠로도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여러 발 쏴서 한번 보여드리고 다시 마스크는 벗도록 하겠습니다. 저 혼자 있으니까요. 거리는 가깝습니다. 그냥 저도 오랜만에 쏘는 거라. 쏠 때는 여기다 이걸 넣고 들이마시면 안 되고 당연히 부셔야겠죠? 안 맞았고 다 땅에 꽂히네요. 네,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네. 일단 요만큼만 쏘고 가져와 볼까요? 네. 땅에 박힌 부분은 네, 보이시겠지만 끝이 뭉개져 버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 박힌 거 보면 네, 꽤 많이 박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10발 정도. 이게 생각보다 그 조준점만 이제 감으로 알게 되면은 그렇게 명중률이 낮진 않더라고요. 은근히 재밌습니다. <laughs> 네. 깊이도 꽤 많이 박혔죠. 네. 이번에는 요 쇠로 된 걸로 한번 쏴보겠습니다. 한 10발 정도 쏴보겠습니다. 아까보다 1m 정도 조금 멀리 놨어요. 안 맞았고요. 안 맞았네요. 조금 멀어졌다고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아이고, 또 안 맞았네. 네, 한번 가져오겠습니다.
네, 제가 조준을 잘 못해서 그런지 거리를 좀 멀어서 좀 위쪽으로 쐈어야 됐는데 다 아래 맞았네요. 네, 그래도 세 발 정도는 박힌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이 blowgun이 위력이 그렇게 세진 않습니다. 다만 이걸 이제 끝이 아주 뾰족한 걸 했을 때는 조금 위험하겠죠. 네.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캔을 뚫을 수 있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약하니까요. 그냥 대놓고 끝을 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대놓고 쏘니까 뚫긴 뚫네요. 네. 그래서 이건 가까이서 쏘면 조금 위험하긴 하겠죠? 끝이 뭉뚝한데. 네. 끝이 뾰족하면 확실히 위험하긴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린이들은 좀 위험할 것 같고요. 네. 이것도 어른들을 위한 장난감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멀리에다 놓고 한번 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요. 한번 쏴보겠습니다. 오! <laughs> 네. 한 방에 맞췄네요. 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이벤트는 제가 실내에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다 보니까 자꾸 끊겨서 빨리 종료를 했습니다. 그래도 실시간으로 했기 때문에 네, 공정성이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벤트 안 되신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네, 다음에도 이벤트 또 할 거니까요. 저희 채널 사랑해 주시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